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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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일상을 더 신나고 스마트하게 만들어주는 남자를 위한 라이프스타일 매거진 임볼든 Korea 에디터 조영규입니다. 여러분, 저희 임볼든이 드디어 처음으로 <laughs> 협찬을 받았습니다. 이게 다 그동안 제가 혼자서 되게 열심히 다 해서 그런, 다름이 아니라 리쏘라는 안마의자 브랜드에서 얼마 전에 저 연락이 왔더라고요. 저 임볼든 리뷰 영상을 직접 다 봤다고, 그 리뷰 디테일 같은 게 마음에 들었는지 리쏘 제품도 한번 제대로 리뷰를 해줄 수 있겠느냐고 이렇게 요청을 받았거든요. 워낙 제품에 자신이 있으셔서 그랬는지 좀 당당하게 평가해달라고 하시던데 <laughs> 일단 브랜드의 그 자신감이 마음에 들어서 저희도 이렇게 기쁜 마음으로 또 이렇게 넙죽 저희가 받아서 아주 그냥 <laughs> 버선발로 이렇게 뛰어나가듯 이렇게 리뷰를 하러 왔습니다. 어쨌든 이게 다 그동안 저희 채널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이랑 지금까지 저희 영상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 때문이에요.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 먼저 꼭 드리고 싶었고요. 앞으로도 계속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꾸준한 관심 부탁드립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오늘 제가 가져온 제품 안마의자입니다. 그 리쏘 페블린 LSE 오십 N이라는 모델인데요. 지난해 이천이십일 년에 출시된, 그러니까 플래그십 모델이면서 브랜드의 가장 따끈따끈한 신모델인데요. 사실 우리가 안마의자 하면 딱 떠오르는 가장 유명한 브랜드가 몇 개 있죠. 그래서 아마 이 리쏘라는 이름을 처음 들었을 때 조금 생소하게 느끼시는 분들도 분명 있으실 텐데, 그런데 알고 보면 업계에서 짬밥이 꽤 굵은 브랜드예요. 이천삼 년부터니까 거의 이십 년이 다 됐죠. 다른 걸 만들거나 그랬던 것도 아니고 설립 초창기부터 이 안마의자만을 계속 만들었던 브랜드입니다. 우리가 안마의자를 구매한다고 가정했을 때 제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기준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먼저 이게 자신에게 물리적으로 잘 맞는지, 좀 핏하게 맞는지, 이런 제품인지를 파악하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그리고 두 번째가 저는 어, 아시죠? 제가 맨날 앵무새처럼 말하는 그거 있잖아요. <laughs> 이 가무새에게 또 가성비, 이게 빠지면 또 섭섭하죠. 근데 오늘은 이 가성비라는 개념에 대해서 먼저 좀 짚고 넘어가 볼까 하는데요. 보통 우리가 가성비라는 단어를 언급하면 그냥 싼 거, 뭐 이런 뉘앙스로 인지하는 분들이 좀 있는데, 가성비 뜻이 뭡니까? 이게 국어사전에서 찾아보면 나와 있는데 가격 대비 성능의 준말이잖아요. 단순히 뭐 저렴한 게 능사가 아니라 그 보통 시장에서 암묵적으로 받아들여지는 그 가격대에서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그 이상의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즉 가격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포커스의 핵심이 퍼포먼스에 정확히 맞춰진 그런 제품에 우리는 보통 이 가성비라는 단어를 붙이죠. 솔직히 말하면 저도 몰랐는데 이번에 제품 리뷰하면서 찾아보니까 리쏘가 이런 측면에서 굉장히 특화된 브랜드로 정말 유명하더라고요. 온라인 판매량이라던가 그 네이버 쇼핑 순위 봐도 거의 그 top에 랭크되어 있어요. 대표적인 케이스가 이 이지움 노블이라는 안마의자 모델이 있는데 이게 백만 원대의 가격표를 달고 있거든요. 그런데 스펙이라던가 디테일 면에서 보면 뭐 타사 거의 한 이삼백만 원대 제품과 비교해도 굉장히 경쟁력 있는 성능을 확보해서 지금까지도 좀 엄청나게 팔리고 있더라고요.
일종의 그 리쏘의 캐시 카우를 담당하는 모델이거든요. 이게 지금 네이버에서 안마의자 판매 순위를 봐도 리뷰 좋은 순 필터 기준으로 보면 일 위, 그리고 리뷰 많은 순 필터 기준으로 봐도 한 삼 위 랭크되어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거든요. 오늘 가져온 이 페블린도 그런 기준에서 볼 때 훨씬 좀 상위 가격대 제품들의 스펙을 압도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좀 기대가 되는 모델입니다. 먼저 디자인을 한번 살펴볼게요. 그 리쏘 이 페블린 제품은 어, 크게 두 가지 컬러가 있습니다. 화이트 베이스의 골드 투톤, 그리고 블랙 컬러 모델이 있는데요. 저희는 이거 그 화이트 모델을 받아왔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안마의자 하면 보통 부모님이나 나이 지긋하신 어르신들께 주로 좀 선물해드리는 그런 경향이 좀 크죠. 그래서 이 화이트 모델이 더 잘 나가는 것 같기는 하더라고요. 그런데 매장에서 실물을 보니까 블랙 색상의 경우 되게 담백하고 심플한 느낌이 나서 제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사실 블랙이 좀 더 마음에 들긴 하더라고요. 다만 집의 인테리어랑 디자인의 통일성도 뭐 고려해야겠죠. 그래서 아무래도 블랙 컬러는 집 인테리어를 뭐 블랙 아니면 화이트 무드의 그런 톤으로 꾸미시거나 젊은 분들에게 더 어울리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이 소재는 이 에코레더를 사용했는데요. 이 에코레더가 제조사 측에서 사용한 표현이긴 한데, 일단 여러분 알아두셔야 될 게 이 페블린에 쓰인 에코레더가 흔히 패션업계에서 표현하는 그 식물성 원료의 베지터블 레더, 뭐 합성 피혁 이런 걸 <laughs> 의미하는 게 아니라, 아니 진짜 가죽이야, 가죽. <laughs> 저도 처음에는 에코레더 단어만 보고 이거 페이크 레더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생산하고 남거나 재활용 가능한 가죽들을 모아서 그 리사이클링으로 제작한 천연 재생 가죽 소재더라고요. 실제로 지금 여기 안마의자 시트와 커버에 쓰인 이 가죽 소재가 전량 다 우리나라 부산에 있는 공장에서 생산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앉아보면 확실히 그 까슬까슬하거나 이질감 없이 착좌감이 굉장히 좋고, 보통 안마의자 보면 안쪽에서 볼이 계속 이렇게 두드리다 보니까 그 겉에 커버가 한 이 년 정도만 지나도 금방 해지거나 좀 뜯어지거든요. 그럼 다시 비싼 돈 주고 커버를 교체해야 되는데, 이 제품의 경우 소재 자체가 내구성이 좋아서 수명도 굉장히 긴 편이고, 어, 아마 어지간해가지고 커버가 낡아서 새로 구입하거나 교체할 일은 거의 없을 것 같아요. 어. 아, 물론 뭐 집에서 고양이나 댕댕이 키우시는 분들은 뭐 알아서들 하시고. 개인적으로 페블린 제품 구성 중에서 상당히 마음에 들었던 부분 중 하나가 바로 여기 있는 이 디스플레이입니다. 의자 좌측 팔걸이 부분에 화면에서 동시에 리모컨 기능을 담당하는 이 칠 인치 터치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는데요. 화면에 들어가는 아이콘이라던가 글자 폰트 등이 상당히 큼직큼직한 사이즈로 디자인되어 있어요. 단지 사이즈만 크게 디자인한 게 아니라 인터페이스도 굉장히 직관적이고 시인성도 정말 좋은 편이거든요. 안마의자를 실제로 사용하시는 분들의 상당수가 중장년층에서 노년층인 걸 고려하면 이건 굉장히 똑똑한 부분이죠. 그런 분들이 쓰시기에도 사용성이 굉장히 간편하고 불편함을 거의 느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 디스플레이 기능에서도 그 상당히 눈에 띄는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 바로 지금 안마의자 상태를 알려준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면 안마의자 작동시키고 화면을 보면 현재 몸의 어느 부위에서 안마가 진행되고 있는지를 실시간 화면으로 이렇게 딱 보여주거든요. 상당히 스마트한 기능이죠. 뭔가 안마의자와 좀 상호작용하는 그런 느낌도 들고요. 그리고 이 디스플레이마저도 귀찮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좌측에 이렇게 물리 버튼으로 퀵 메뉴가 또 따로 마련되어 있어요. 그 전원 버튼 아래 보시면 무중력 모드, 자동 안마, 온열, 발바닥 마사지 기능이 있고, 다리랑 좌석 reclining 버튼도 이게 순서대로 배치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사용법은 이렇게 전반적으로 대단히 직관적이고 심플하면서 처음 보는 사람이나 연령대가 있는 분들도 굉장히 쉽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제품을 직접 한번 살펴볼 텐데요. 어, 일단 자리에 착석하고 전원을 켜면 안마의자가 자동으로 사용자의 신체를 측정합니다. 측정이 끝나면 안마를 자동으로 시작하는데, 일단 기본적인 자동 안마 모드는 총 스물네 개 코스가 있어요. 전신 코스가 총 열여섯 개 모드가 있고, 집중 코스라고 해서 목이나 어깨 쪽 주로 공략하는 모드가 네 개, 그 허리랑 골반 쪽에 특화된 모드가 네 개, 이렇게 총 스물네 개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모드가 많다고 해서 뭐 헤매거나 뭐 그럴 필요 없는 게, 이게 코스 이름이 엄청 <laughs> 직관적이야. <laughs> 강력 코스, 이건 딱 봐도 엄청 하드하게 두들겨주는 모드죠. 스트레칭, 아, 전 아무래도 운동을 그래도 좀 하는 편이다 보니까 운동 전후로 이거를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경락, 하체, 에어, 뭐 이렇게 전신 코스들은 이름만 봐도 대충 어떤 식으로 작동하는지 감이 오도록 굉장히 직관적으로 구성해 놨습니다. 아, 물론 제가 뭐 발리나 중국은 안 가봐서 얘네들은 어떤 식으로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그리고 이런 국소 부위 공략하는 코스야 뭐 당연히 뭐 굳이 설명할 필요도 뭐 없겠죠? 페블린에서 가장 시그니처 기능으로 좀 내세우고 있는 포인트가 바로 이 마사지 볼입니다. 포디 마사지 볼인데, 이게 의자 내부에 에어셀 위에 마사지 볼이 부착되어 있는 구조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 위아래나 각도만 왔다 갔다 하는 형태가 아니라, 이게 착석자의 등 쪽 방향으로 최대 팔 센티미터까지 나왔다 들어왔다 할 정도로 굉장히 전후 가동 범위의 폭이 굉장히 큰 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취향에 맞는 분들은 이게 정말 하드하고 깊이 있는 강도의 안마도 가능하게 된 거죠. 이게 뭐랄까, 그 보통 안마의자 앉으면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요. 아, 여러분 저는 안마의자고요. 이제부터 손님 등을 제가 아주 그냥 롤러랑 볼로 사정없이 <laughs> 후드려 드립니다. 뭐 이런 느낌인데, <laughs> 근데 이게 확실히 볼이 에어셀 위에서 좀 자연스러운 각도로 돌출이 되니까 약간 실제 사람 손으로 마사지를 해주는 그런 느낌이 진짜 있어요. 딱 앉으면 이게 여기 요추 아래부터 척추를 타고 안마사가 이렇게 손으로 꾹꾹 눌러주면서 쭉 올라가는 좀 그런 감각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데 반대로 안마 잘 못 받으시거나 누가 조금만 좀 세게 주물러도 아프다고 하시는 좀 그런 분들, 그런 경우에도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이게 단순히 마사지볼 소재가 딱딱해서 아프기만 한 거랑은 확실히 다릅니다. 볼이랑 의자 구조에 적당히 탄성이 있는 느낌이라서 이렇게 자동 코스 해놓고 안마 강도를 제일 약하게 세팅해서 앉아보면 평소에 좀 센 거 잘 못 받으시는 분들도 충분히 나긋나긋하고 딱 편안한 수준으로 시원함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뭐 지금까지 여러 포인트를 한번 살펴봤는데, 개인적으로는 직접 사용해보고 느낀 이 모델 최고의 메리트는 바로 굉장히 광범위한 커버 범위를 좀 꼽고 싶어요. 이 페블린의 경우 기본적인 기능 외에도 그 손바닥을 지압해주는 삼 구짜리 볼이 있고, 하체 쪽 기능을 보면 발바닥뿐 아니라 발 뒤꿈치까지 안마 범위가 정말 어마어마하게 넓은 편이거든요. 실제로도 저 같은 경우는 이 부분에서 오는 만족감이 제일 컸는데, 안마의자 집에 있거나 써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 지금 시장에서 판매되는 안마의자들 쭉 보면 페블린보다 금액대가 훨씬 높은 제품군에서도 이 정도까지 coverage가 넓은 모델이 사실 거의 없거든요. 가격 경쟁력이라는 측면이 아무래도 이런 디테일에서 좀 발휘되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거 그 에어셀이에요. 보시면 에어셀 사이즈가 다른 안마의자들에 비해서 한눈에 봐도 굉장히 큰 편이죠.
이게 딱 앉아보면 좌우 양 어깨를 굉장히 탄탄하게 압박해주는 편이에요. 그래서 등에서 마사지 볼이 돌출되면서 작동해도 몸이 어디로 빠져나온다던가 그렇지 않게 잘 잡아주더라고요. 이 어깨도 그렇고 또 승모근도 굉장히 잘 만져주는데, 사실 승모근은 어떻게 보면 좀 쉽게 좀 지나갈 수 있는 신체 부위잖아요. 그런 디테일을 좀 깨알같이 잘 캐치하는 그런 면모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부모님께 선물로 사드리는 좀 그런 수요가 가장 많겠지만, 의외로 저처럼 뭐 크로스핏을 하거나 아니면 뭐 웨이트 하시는 헬창분들이 운동 끝나고 스트레칭이나 근육 풀어주는 용도로도 활용할 수 있는 좀 그런 포텐셜도 상당히 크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은 리쏘 페블린 LSE 오십 N 모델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솔직히 처음에는 저도 가성비에 포커스를 잡고 리뷰를 시작했거든요. 그런데 직접 써보니까 이게 단순히 reasonable한 가격을 넘어서 타사 기준에서 몇백만 원이 더 비싼 모델들과 비교해봐도 뭐 부족하다거나 아쉬움이 전혀 느껴지지 않았고, 아니 오히려 그 기능적으로 그 이상의 스펙을 상회하는 느낌도 받을 수 있었어요. 만족감이 상당히 높았고 어, 가성비와 가심비를 모두 잡은 그런 모델이 아닐까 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첨언하면서 좀 정리를 해볼까 하는데요. 이게 reasonable한 가격을 만들 수 있었던 결정적인 이유 중 하나가 전 이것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뭐냐면 보통 유명한 안마의자 브랜드들 보면 뭐 아시겠지만 대부분 되게 몸값 비싼 연예인, 배우, 운동선수들 많이 쓰잖아요. 이게 안마의자 브랜드 마케팅 방식이 잘 보면 구십 년대, 이천 년대의 그 교복 브랜드들, 뭐 아이비클럽이라던가 엘리트, 스마트, 걔네들이 경쟁적으로 아이들 모델을 기용했던 거랑 굉장히 분위기가 비슷하단 말이죠. 이 마케팅 비용도 정말 무시할 수 없는 퍼센테이지를 차지하는데, 리쏘 같은 경우 이천삼 년에 시작해서 상당히 짬이 된 제조사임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유명인이나 스타 배우를 광고 모델로 전혀 쓰지를 않고 있더라고요. 아마 이런 측면들이 좀 모이고 모여서 지금 이 가성비라는 경쟁력을 갖게 된 게 아닐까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리뷰 어떻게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여러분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좀 먹고 삽니다. <laughs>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다음에 또 다른 재미있는 주제를 들고 돌아올게요. 임볼든 Korea 에디터 조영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